신비주의 뒤에 숨겨진 음모, 십칠 세기 비밀단체의 진실. 십칠 세기 고대 지식을 이어받은 지배자들로 이루어진 비밀 조직이 있었습니다. 십칠 세기 초 유럽의 비밀 결사단으로 알려진 그들의 이름은 장미십자회, 로시크루션. 단순히 철학자들이 모인 신비로운 집단이라고 여겨졌지만 그들의 진짜 목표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들은 단지 신비와 연금술을 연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세상을 지배하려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장미십자회의 설립자는 크리스티안 로젠크로이츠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신비로운 인물로 고대 문명의 지식과 힘을 이어받은 존재로 묘사되었지만 그의 실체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 비밀 결사단은 그의 이름을 따르며 유럽 곳곳에서 영향을 미쳤고 단순한 신비주의를 넘어 전 세계의 정치와 경제에 깊숙이 개입하려는 욕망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장미십자회가 남긴 문서와 상징 속에는 숨겨진 메시지들이 존재한다고 믿어졌습니다. 그들이 전파한 철학은 신비주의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대에 잃어버린 지식을 통해 불사의 삶을 꿈꾸었으며 지구를 지배할 힘을 찾고 있었다는 주장도 존재합니다. 그들의 목표는 단순히 종교나 철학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의 비밀스러운 목적을 위해 왕족과 귀족들까지 끌어들이며 음모를 꾸몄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들의 존재와 영향력은 사라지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장미십자회가 진짜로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의 비밀스러운 계획은 지금도 여전히 미궁에 빠져 있으며 그들이 남긴 흔적을 추적하려는 이들은 아직도 그들의 그림자를 쫓고 있습니다. 과연 장미십자회는 세상을 바꾸려 했던 엘리트 집단이었을까요? 아니면 인류를 지배하려는 숨겨진 힘이었을까요?